자, 오늘 하나님 주신 말씀, 예배의 축복을 누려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예배, 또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여기에는 엄청난 축복이 있지요? 어떤 축복을 주셨을까요? 또 어떻게 누릴 수 있을까요? 한번 말씀을 통해 확인해 봐요. 사도행전 18장 4절 말씀입니다. 잘 들어보세요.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사도행전 18장 4절 말씀. 아멘. 안식일마다, 유대인들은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지요. 그런데 유대인들의 예배에는 그리스도가 없었어요. 그래서 진짜 그리스도를 통해 참된 예배를 드리는 전도자들이 예배의 축복을 전해주었지요. 사람은 하나님께 예배할 때 행복을 누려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처음부터 사람을 만드실 때 영을 가진 영적인 존재로 만드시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능력을 받는 존재로 만드셨거든요. 그걸 보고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합니다. 물고기가 물을 떠나면 죽지요. 나무가 뿌리가 뽑히면 죽지요. 마찬가지로 영이 있는 사람은 영이신 하나님과 함께할 때 행복해요. 그런데 하나님과의 행복을 누리는 방법이 예배예요. 그래서 예배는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간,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는 시간. 그래서 원래 인간은 이렇게 하나님과 함께 대화하면서 매일 예배 축복을 누렸어요. 예배할 때 어떤 축복 주셨어요? 하나님이 그 코에 생기와 성령으로 가득하게 하셨어요. 마음에는 행복과 사랑과 기쁨이 넘치고요. 우리에겐 지혜가 넘치고 힘이 넘치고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는 능력도 주셨지요. 그래서 예배 드릴 때 모든 문제가 없었어요. 예배 드릴 때는 완전히 행복했어요. 그래서 예배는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축복입니다. 그런데 이 사탄이 사람을 속여서 하나님을 떠나게 했어요. 하나님을 떠나게 하니까 벌써 어떻게 되지요? 영이 죽고 사단이 시키는 대로 꽁꽁 묶여서 하다 보니까 결국엔 죄 가운데서 저주 가운데서 죽었어요. 그런데 제일 심각한 것은 사단은 예배를 빼앗아 버렸어요. 야! 너 하나님 믿지 마!
네 마음대로 해. 교회 가지 마. 그리스도 안 믿어도 돼. 뭐 이런 식으로 사탄이 계속 속이는 거지요. 그래서 예배를 빼앗긴 다음부터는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내 맘대로 할 거야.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욕심 부리면서 살 거야. 남 때릴 거야. 막 이렇게 살면서 점점 사단이 주는 생각과 흑암 문화에 잡혀 네피림 사회가 돼버렸어요. 완전히 사단의 종노릇 해버렸죠. 결국에는 하나님 없이 살다가 내가 성공해봐야지 바벨탑을 쌓았지만 완전히 무너져 버렸어요. 예배가 없이 하나님이 없이 사는 사람들은 이렇게 사단에게 잡혀 꽁꽁 묶여 고통 속에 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나는 교회 다니는데요? 하나님 믿는데요? 그래도 저 예배 드리는데요? 그래도 예배 안 드리는 사람이 있어요. 정확히 무슨 뜻이냐? 그리스도가 없으면 예배가 안 돼요. 교회 다니는 건 될 수 있는데 그리스도가 없이 예배 드리는 거는 종교 생활이에요. 그리스도가 없이 교회 다니고 예배 드리는 곳에 들어가는 거는 불교에서 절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왜? 하나님께 예배 드리려면 하나님을 만나야 되거든요. 하나님과 대화하려면 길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 길이 그리스도고 하나님 만나는 방법이 예수 그리스도인데 예수 그리스도가 없다? 그러면 하나님 못 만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구원 못 받은 거라 예배가 안 돼요. 교회를 아무리 가도 예배가 안 돼요. 그래서 사람은 먼저 그리스도를 마음에 모셔드리고 구원부터 받고 하나님 자녀부터 돼야 되겠죠? 그래서 그리스도가 제일 중요해요. 사단을 꺾은 참된 왕이 있어야 내 안에 생명이 들어와요. 저주를 끝내신 참 제사장의 그 피언약이 내게 있어야 나에게 축복이 주어져요. 하나님 만나는 길, 그리스도께서 내 주인이 돼야 내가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어요. 대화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예배를 다시 되찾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예배를 진짜 드리고 축복을 누리려면 그리스도를 마음에 모셔야 됩니다. 자, 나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모신 하나님 자녀예요. 그때부터 우리는 누구 이름으로 예배를 드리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배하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지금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갑니다. 오늘 이 시간 예배하고 기도할 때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능력을 주세요. 이렇게 하는 게 예배예요. 그래서 우리가 찬양도 기도도 말씀도 다 누구 이름으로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배하는 거지요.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천사가 나타나지요. 성삼위 하나님이 역사하시지요. 보좌의 능력이 임하지요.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배는 누가 드릴 수 있다? 그리스도를 마음에 모신 하나님 자녀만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이 그리스도를 모신 바울, 예배의 축복을 누렸던 바울이 어느 날 고린도로 가게 됐어요. 나는 아테네에서 전도하다가 실패했어. 나는 이제 오직 그리스도만 말해야지. 나는 오직 예배만 드려야지. 하나님, 이 고린도에 왔는데 아무도 없어요. 고린도는 우상도 많고 나쁜 사람도 많고 복음 전할 사람, 들을 사람이 많은데 한 명도 나를 도와줄 사람이 없어요. 그러나 저는 예배하겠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그렇게 예배하고 있을 때 하나님이 어떤 일을 벌여줬을까요? 저기 로마에서 브리스가 아굴라라는 부부를 하나님이 준비시켰어요. 이제부터 로마에 있는 유대인들은 다 로마에서 나가라! 로마 황제가 어느 날 유대인들 다 쫓아낸 거예요. 로마에서. 그래서 아굴라가 유대인이었거든요. 여보, 우리 졸지에 쫓겨나게 됐어. 우리 어디로 가? 우리 기도하면서 예배하면서 하나님이 보내시는 곳을 가봅시다. 자, 그럼 우리 기도하다가 우리 고린도로 갑시다. 고린도에 아무도 복음 전하는 곳이 없는 것 같아요. 우리가 가요. 이렇게 하나님이 준비시키신 거예요. 그래서 예배할 때 바울을 고린도에 보내시고 예배할 때 브리스가 부부를 고린도에 보내셨어요. 그런데 이렇게 예배하고 하나님 믿고 갔는데 어느 날 만나게 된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바울이라고 합니다. 당신은 누구신가요? 아, 저는 아굴라라고 하고 제 부인은 브리스가예요. 어디서 오셨어요? 아, 저 로마에서 왔어요. 아, 로마에서 왜 오셨어요? 사실을 쫓겨나게 됐는데 지금 제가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이 저를 여기 보내신 것 같아요. 아니, 당신 하나님 믿으세요? 네, 저는 제 마음속에 그리스도를 모시고 있는 저는 하나님 자녀입니다. 우와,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하나님 자녀예요. 얘기를 하게 됐는데 알고 봤더니 이 브리스가 부부가 옛날에 예루살렘의 마가다락방에 있었던 사람이었던 거예요. 아니, 거기 계셨었어요? 네, 제가 거기서 훈련받았지요. 우리 그러면 여기 하나님의 중요한 계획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 고린도에서 함께 예배드리면서 함께 전도해요.
그렇게 해서 바울은 브리스가 부부 집에 들어가게 됐어요. 바울 목사님, 우리 같이 이제 매일 예배드려요. 저희 집에 와서 같이 지내시면서 예배드려주세요. 그래요. 우리 같이 예배드릴 때 보좌의 축복을 누려요. 하면서 매일 같이 일하면서 같이 살면서 예배를 드리게 됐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축복을 주셨어요. 이 브리스가의 집에서 하는 이 천막이 로마 군대와 많은 사람들에게 팔리는 멋진 작품이 되고, 하나님은 이제 이 바울과 실라와 브리스가 부부를 회당으로 보내신 거예요. 여러분, 여기 있는 유대인들 또 여기 회당에 계신 분들, 진짜 예배가 뭔지 아세요? 진짜 예배는 그리스도를 믿고 드리는 예배예요. 보좌의 능력을 받으시려면 그리스도가 필요하세요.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당신들은 그리스도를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리스도 모르면 사단이 공격해요. 그리스도 모르면 알 수 없는 이유로 저주 재앙이 빠져요. 꼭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을 만나셔야 돼요. 그게 예배입니다. 그랬더니 여기 있는 사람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저 그리스도 믿고 싶어요. 저도 참되게 예배 드리고 싶어요. 성령 충만한 예배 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브리스가 부부는 그럼 우리 집으로 오세요. 우리 집에서도 제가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브리스가의 집이 고린도의 빛을 비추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얻고 빛을 얻게 되었어요. 그리고 나중에 브리스가 부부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하나님이 다시 로마로 보내셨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다시 로마로 보내실 때 로마에까지 가서 예배하면서 빛을 비춥시다. 그랬더니 로마에 나중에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게 되었고 250년 뒤에는 로마까지 황제까지도 복음을 믿고 구원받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게 바로 예배의 축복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예배를 드리는 것은 최고의 축복이에요. 내가 아침에 눈을 떠서부터가 예배 시작이에요. 하나님, 오늘도 최고로 영광 받아주세요. 아침 서밋타임 하면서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기도합니다. 능력을 주세요. 이렇게 예배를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어린이집도 가고 친구들도 만나죠? 그때도 예배 드릴 수 있어요. 어떻게 해요? 보고 듣고 생각나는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이걸 보고 무시기도라고 합니다. 친구들 만나면서도 하나님, 이 친구들에게 그리스도의 축복이 전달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서 만나면 예배예요. 하나님, 오늘도 세계복음화하는 렘넌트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서 가면 예배입니다.
그리고 이제 밤에는 엄마 아빠와 함께 또는 혼자서 깊은 시간을 갖는 거예요. 하나님 감사해요. 오늘도 하나님이 축복받고 세계복음화의 꿈을 꾸며 행복했어요. 내일도 그렇게 해주세요. 자기 전에도 기도하고 이렇게 밤에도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아침, 낮, 밤 모든 것이 다 예배예요. 이 예배의 축복 누릴 때 하나님은 우리 렘넌트들에게 만남의 축복도 주시고 가는 모든 곳에 빛도 비춰주시고 세계를 살릴 달란트도 주시고 힘을 주십니다. 예배자가 되는 멋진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 두 손 모으고 자, 우리 따라서 해주세요. 이 기도도 예배지요? 자, 따라서 해주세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예배의 축복을 주신
예배의 축복을 주신
그리스도께 감사해요. 매일 어디서나
매일 어디서나
예배의 축복을 누리며
예배의 축복을 누리며
보좌의 능력을
보좌의 능력을
받게 해주세요.
받게 해주세요.
예배 속에서
예배
보좌의 능력이
보좌의
내가 가는 모든 곳에
내가
전달되게 해주세요.
전달
전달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